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조선의 하층 계급 여인들은 20번째 남편과 사별하더라도 곧바로 21번째 결혼에 돌입할 것이다. 영국 여행가 세비지 랜도가 조선의 여인들을 보고 남긴 말인데요. 보수의 끝판왕이 조선시대의 이혼이라니 조금은 낯설게 느껴지시겠지만 조선은 이혼에 대한 법이 명확히 규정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높은 이혼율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조선 인구의 대다수를 차지했던 평민과 노비들의 이혼은 아주 간단한 사정파의, 즉 구두로 합의 이혼을 진행했으며 보다 확실한 증거를 남기기 위한 방법으로 자신의 옷섭을 잘라 상대방에게 줌으로써 증표인 수세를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양반들의 이혼은 어땠을까요? 조선시대 양반가의 이혼은 오로지 남자만이 주장할 수 있는 권리로 칠거지악을 바탕으로 남편이 아내를 강제로 내쫓는 행위였다고 합니다. 조선의 여성이 만약 이혼을 제기했다간 인륜을 등진 패륜범으로 간주하여 참수를 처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유교에서는 칠거지악을 빌미로 자행될 무분별한 이혼을 막기 위해 삼불거를 정해놓았다고 합니다. 삼불거란 쫓겨난 처가 갈 곳이 없는 경우, 며느리가 부모의 3년상을 함께 치른 경우, 가난했던 집안이 그 여자가 들어가서 부유해진 경우인데요. 아무리 여성의 인권이 탄압된 조선시대였다 하더라도 최소한의 양심은 있었나 봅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